그래서 이제 공룡은 중생대, 인간은 신생대. 그래서 신생대 끄트머리쯤 원숭이가 점점 변해서 인간이 됐다. 이게 진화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진화론 배울 때 많이 보았던 그림이 바로 이런 그림. 기억나십니까? 예. 하나님께서 따로따로 만드신 게 아니고 아메바와 같은 간단한 생명체가 수억 년 동안 자꾸자꾸 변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저절로 생겨난 거다. 하나님이 어딨냐? 다 저절로 생겨서 변한 거지. 이게 진화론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것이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정말 역사 속에서 진화가 일어난 게 사실이라면 이런 원숭이나 말이나 개구리가 처음부터 이런 모습이 아니었었다라는 게 진화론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예, 다른 생명체가 변해서 생겨난 거라는 것이 진화니까요. 그럼 우리가 이제 막연하게 생각할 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럼 왼쪽에 이게 뭡니까? 박쥐. 여기 다 써 있습니다. 예, 박쥐입니다. 여러분 이 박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박쥐도 진화에 의해서 생겨난 동물이라면 그 조상이 처음부터 박쥐가 아니었어야 됩니다. 맞죠? 그럼 여러분 이 박쥐가 진화로 생겨난 동물이라면 제일 가까운 조상이 어떤 동물이었겠습니까? 쥐요. 예, 보통은 쥐라고 많이 대답을 하십니다. 근데 가끔가다 어떤 분들이 박 뭐 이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 그런 분이 옆에 앉아 계시거든 잘 돌봐드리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 박쥐의 조상이 박이냐 쥐냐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박이 변해서 박쥐가 됐건 쥐가 변해서 박쥐가 됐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증거는 변해왔다는 증거, 이게 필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 학교에서 가르치는 진화론에서는요, 이 척추동물, 등뼈를 가진 동물들의 진화 순서를 대략 이와 같이 가르칩니다. 옛날 고생대 시절에 물고기들만 주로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얘네들이 이제 물에서만 살기가 답답해갖고 육지로 외출을 다니다 보니까 개구리와 같은 양서류가 저절로 생겨났고, 그렇게 생겨난 양서류가 점점 진화해갖고 육지에서만 살 수 있는 도마뱀과 같은 파충류로 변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이 도마뱀이 양쪽으로 진화를 했는데 이 도마뱀이 절벽에서 자꾸 뛰면서 팔을 흔들었더니 새가 됐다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마뱀이 새끼를 젖을 먹여서 키우려고 애쓰다 보니까 쥐와 같은 젖먹이 동물이 됐을 거다, 뭐 이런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약간 우습게 표현하기는 했지만 현재 진화론에서는 이와 같은 계통으로 진화돼 왔다라고 설명하거든요. 그런데 이 박쥐는요, 진화로 설명하려면 좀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얘는 날개도 가지고 있으면서, 날개도 가지고 있으면서도 새끼를 젖을 먹여서 키우거든요. 그러니까 양쪽 특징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일단 도마뱀이 새 쪽으로 변했다가 얘가 새끼를 젖을 먹여서 키우려고 애쓰든지, 아니면 일단 쥐 쪽으로 변했다가 얘가 절벽에서 자꾸 뛰든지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쥐 쪽에서 변해갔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이 쥐가 점점점 진화돼서 박쥐까지 변해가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겪어야 하는지를 그림으로 그려봤는데 다음 그림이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쥐가 겨드랑이가 간질덜덜 나면서 점점 커지더니 박쥐가 된다. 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 이 쥐에서 박쥐로 변해가려면 이 중간 단계 거쳐야 합니까? 안 거쳐도 됩니까? 반드시 거쳐야 되죠. 여러분, 이 중간 단계 거치지 않고 쥐가 곧바로 박쥐로 변했다, 이렇게 주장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예. 여러분, 이 중간 진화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수십만 년, 수백만 년 이상 걸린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쥐에서 박쥐로 변할 때까지 거쳐야 되는 중간 단계, 실제로 몇 단계를 거쳐야 합니까? 진화가 맞다면? 그럼 가끔 어떤 분들이 세 단계요, 뭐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닌 거 아시죠? 예, 그러면 또 그분 당황해갖고 다섯 단계인가 뭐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도 아닌 거 아시죠? 정답이 몇 단계입니까? 우리 상식으로 본다면 무수히 많은 중간 단계를 거쳐야 한다. 이게 정답이에요. 맞죠? 또 무수히 많은 중간 단계를 거쳐야 될 뿐만 아니라 그때그때 당시에 이렇게 어정쩡하게 생긴 거가 지구상에 몇 마리나 살고 있었어야 되겠습니까? 서너 마리요? 아닌 거 아시죠? 지구 곳곳에 셀 수 없이 많이, 맞죠? 근데 여러분 예전에 진화론 배우시면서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너무나 상식적이고 당연한데 왜 저런 부분을 생각하지 못했을까요? 왜냐하면 진도 나가야 되니까. 그렇죠? 그럼 여러분이나 저나 그동안 배웠던 것을 돌이켜보면 뭐 확인해보고 토론도 해보고 따져보고 반대 의견도 들어보고 이러면서 배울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냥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로 무조건 외웠어야 됐고 외운 대로 그냥 써야 됐고 그냥 생각할 겨를 없이 그냥 배웠고 그냥 말아버린. 근데 여러분 오늘 기회가 참 잘 되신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봐도 무수히 많은 개체, 중간 단계 무수히 많은 개체수가 살았어요. 그럼 여러분 정말 진화가 역사 속에 있었던 일이라면 쥐나 박쥐가 화석으로 남을 수도 있지만 이 중간 단계들도 얼마든지 화석으로 남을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진화가 일어났다면 왼쪽 화석이 더 많겠습니까? 오른쪽 화석이 더 많겠습니까? 왼쪽 화석이 훨씬 더 많아요. 여러분 이 오른쪽에 비해서 몇 배나 더 많이 남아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어떤 분 끝까지 일 점 오 배 뭐 이러시더라고요. 아닌 거 아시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남아요. 맞죠? 근데 여러분 그동안 과학자들이 이 어정쩡한 중간 단계 화석들을 발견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전혀 없습니다. 전 세계 박물관을 다 뒤져봐도 없. 그럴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과학자들이 발견한 박쥐 조상 화석 중에 제일 오래된 오천만 년 전에 살았었다고 하는 박쥐 조상 화석입니다. 물론 이 오천만 년이라는 연대도 사실적인 연대가 아닙니다. 진화론에 의해서 추정하는 연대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 오천만 년 전에 살았다고 하는 박쥐가 오늘날 살고 있는 박쥐하고 기본적인 골격 구조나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냥 박쥐입니다. 여러분 변했다는 증거입니까? 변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까? 변하지 않았다라는 증거는 우리가 분명히 이렇게 박물관에 가지고 있는데 이 변해왔다는 증거, 이 증거는 전혀 발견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학교에서 이 박쥐가 진화로 생겼다고 열심히 가르치고 있는데 증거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여러분 증거도 없는데 믿는 믿음, 무슨 믿음이요? 대단한 믿음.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드리면 이제 어떤 분들은 머리가 빨리 돌아가면서 무슨 생각하냐면 야, 혹시 박쥐만 없는 거 아닐까? 뭐 이러는 분들이 꼭 있어요. 딴 동물들은 증거가 좀 많이 있을 거 아니냐? 아닙니다. 그런, 그런 생각하실까 봐 제가 통계 자료를 알려드리면, 이런 화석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화석률이 뭐냐면 과학자들이 그동안 꽤 많은 화석들을 발견한 다음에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했더니 화석의 비율이란 뜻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현재 살고 있는 생명체 종류가 몇 퍼센트나 화석으로 발견됐는가를 통계를 내놓은. 근데 팔십 퍼센트 이상을 발견해요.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통계적으로 보나 확률적으로 보나 그동안 발견한 화석을 가지고 결론을 내니 틀리지 않는다 할 정도로 충분히 화석을 발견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이제 화석을 다 발견해 놓고 나서 정리를 해보았더니 마지막 형태 화석들은 발, 어, 확인이 되고 있는데 그걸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 화석들이 전혀 발견되지 않아요. 그러면 진화가 일어났다면 마지막 형태 화석이 더 많아야 됩니까? 이거 연결고리 화석들이 더 많아야 됩니까? 연결고리 화석들이 비교할 수 없이 많아야 되죠. 맞죠? 근데 이거 확인해 봤더니 없어요. 제 말이 안 믿어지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땅 파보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를 다 파도 안. 여러분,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천구백팔십 년에 미국 시카고에 있는 그 필드 뮤지엄이라고 유명한 박물관에서 전 세계 학자들이 모여서 다윈의 종의 기원이라는 책이 나온 이후로 백이십 년 지난 후거든요. 야, 우리 그동안 뒤질 만큼 뒤져봤는데 이 연결고리 화석들 이거 발견한 게 있느냐? 이거 확인하는 회의였어요. 그때 결론이 뭐였을까요? 없다. 너무나 없. 그래서 심지어 중, 이 연결고리 화석이 없다는 것은 하나의 법칙일지도 모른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어디 여행 다니시다가 이런 애를 보시거든 저한테도 꼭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화가 일어났었다면 존재했었어야 하는 중간 단계 괴물이. 근데 이게 어쩌다 하나 발견돼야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시리즈로 발견돼야 되는 거 아시죠? 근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창조라는 것하고 일반 교과서에서 얘기하는 진화라는 것의 큰 차이가 뭐냐면요. 이 창조는 창조자 하나님께서 말 따로, 개 따로, 따로따로 조상을 만드셨다. 그래서 그 안에서 다양한 후손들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지만 이 말이나 개가 공통의 조상을 갖고 있는 건 아니다. 이게 이제 창조론. 근데 이제 진화론은 그게 아니고 이 모든 생명체들이 저절로 생겨야 되니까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갈라져 나와야 됩니다. 근데 갈라져 나오려면은 이 연결고리 화석들이 필요하죠. 그렇죠? 여러분, 원숭이 내에서 다양한 원숭이가 발견되는 것은 진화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요 밑에 있는 증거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밑에 있는 증거를 찾아보았더니 있다고요, 없다고요? 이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없는 거 다 빼고 나서 있는 것만 갖고 얘기를 했더니 진화론이나 창조론이나 똑같아져 버렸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뭐가 옳았다는 겁니까? 처음부터 창, 처음부터 종류별로 따로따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이 교회 다니고 성경 믿어야 되니까 무조건 창조 주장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오늘부터 교회 안 나오셔도 그것하고 아무 상관없이 과학적인 증거 자체를 확인해 보아도 처음부터 종류별로 따로따로예요. 그래서요, 이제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면요, 이제 진화론의 문제점, 뭐 길게 설명했지만 요점은 아주 간단합니다. 뭐냐? 진화론의 문제점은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무슨 증거가 없는 걸까요? 정답은 중간 단계 화석의 증거가 없다. 근데 여기까지만 대답하시면 팔십 점짜리 대답입니다. 백 점짜리 대답이 있습니다. 그 백 점짜리 대답이 뭐냐면 연속적인 중간. 여러분, 그냥 중간 단계라고만 하시면 안 됩니다. 연속적인을 빠뜨리시면 안 됩니다.